어우, 더워. 으아! 뭐야? 에. 에. Hallo, hallo, Servus, Servus. Hallo. 왜 이렇게 더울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한국도 더워요? 반지 던졌다고 칼 갖다 사람 <laughs> 뭐라는겨? 아, 여기 너무 더워요. 오스트리아도 너무 더워요. 아, 여기 저는 에어컨도 없어요, 저는. 아우, 더워. 얼음이 안 깨지네. 다들 잘 지내시나요? 오랜만입니다, 라방. 아, 더워. 어찌 이렇게 더울까요? 아, 고생했습니다. 예. 안 되노? 다들 잘 지내시고. 예, 이거 샀습니다. 그래서 다들 뭐 어떻게 지내는지 또 한번 얘기해 보세요. 또 다들 어떻게 지내는지 한번 얘기해 보세요. Espresso Lungo. Genau. Das ist Espresso Lungo. Hajin, du bist sehr clever. Sehr gut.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래가지고 뭐 제 노래 들으셨어요? 어때요? 괜찮아요? 이게 난 여러분 채팅이 안 보이네. 여기 렌즈 좀 닦아야 되겠다. 방학이군요. 한국 스타벅스는 사람들이 넘쳐나겠네. 그제? 사람들이 넘쳐나겠어. 참치, 냉면, 몽쉘, 몽쉘. 아이고 아이고. 이거 아유 몰라 몰라. 더워 저. 자, 단무지. Das ist 단무지. Und 야. 하. 피방 야간 알바 하셨군요. 고생이 많으시네. 아이고 아이고. 용서가 네가 더 잘한다. 니도 그렇게 해야지. 열심히 해봐라, 용서가. 이렇게 핸드폰을 너무 오래 써서 핸드폰이 더럽다. 카페에서 일하는군요. 멋있네요. 카페 알바생이시군요. 낭만 있으시네요. 용서가 열심히 해라. 파 한 단어로 맞기 싫으면은 열심히 해야 돼. 박진우?
박진우? 진우? 내가 아는 진우? 진우? 삼촌 아들 진우 말하는 건가? <laughs> 상상도 못했네. 박진성, 박진우. 진성이 진우가 이거 타자도 친단 말이야? 대단한데? 다 컸네. 이제 장기 가야 되겠다. 장기 가야 되겠어. 장기 가야 되겠어. 장기 가야 돼. 예, 그래서 뭐 할 말 없으신가요, 저한테? 오스트리아입니다. 할 말 없으세요? 너무 더워서 정신 나갈 것 같아요. 예. 저한테 할 말 없으세요? 할 말이 없으시는군요. 예, 하루하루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에어컨이 없습니다. 예원 2. 밥 사주신다고요? 저 꽃배기만 먹습니다. 단백질 많은 걸로. 가로미 아내님 감사합니다. 예. 용서가 너 내 한국 가도 안 봐줄 거잖아. 너 한 번도 나랑 마주친 적도 없잖아. 너랑 나랑 온라인 연애잖아 지금. SNS 연애. 실제로 한 번도 본 적도 없고. <clears throat> 그지 용서가? <laughs> 시벌어. 시벌어버. 시벌어버입니다. 시벌어버. 예, 용석이 저의 시벌어버입니다. 그래가지고 요즘 한국의 추세가 어떻습니까?
제 이름이, 아니, 제 이름이란다. 내 목소리가 남도일이라니요. 전 남도일이 아니에요. 이 삼겹살아. 험블비 이 삼겹살아. 난 남도일이 아니야. 내 이름은 권화평이야. 이 삼겹살아. 예, 저 용성이 한 번도 본 적도 없습니다. 예, 비 엄청 많이 왔다면서요. 다들 조심하세요. 비 올 것 같으면은 그냥 63빌딩으로 올라가세요. 한국이 은근히 그 저수가 안 되는 데가 많나, 저수라고 해야 되나? 침수되는 곳이 많은 것 같아요. 한국이. 저희 시골은 해발 700m라서 괜찮긴 한데, 예, 좀 대충 들었어요. 이거 라이브입니다, 송님. SO 띄고 NG님. 라이브즈 그럼 뭐 먹었어요? 라이브즈. 진또배기 라이브입니다. 하... 저 레슨 받고 싶으시면 오세요. 제 유튜브도 많이 봐주시고. 예, 사람들은 저 얼굴 실제로 보지도 않았는데 많이, 예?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이제 한국으로 가야죠. 저도 잠깐 한국 왔다 가야죠. 예. 한국 가서 에어컨 좀 쉬고 싶네요. 저 오스트리아 와서 머리 자른 적 한 번도 없어요. 제 돈 내고. 다 옆에서 바리깡으로 밀었어요. 다 바리깡으로 민머리입니다. 깔끔하죠? 오스트리아 어떻게 가냐면요. 진우야, 진우야, 오스트리아 어떻게 가면 비행기 타고 오면 돼. 별로 어렵지 않아. 비행기 타고 오면 되는데 비행기를 어떻게 타냐면은 이제 대한항공으로 바로 올 수 있어. 근데 대한항공은 비싸니까 편하게 오려면 대한항공 타고 돈 좀 아끼려고 하면은 이제 한번 경유하는 곳으로 해가지고 하면은 완전 저렴하게 올 수 있어. 거의 절반 값으로 저렴하게 올 수 있어. 제가 목소리가 좋습니다. 제가 얼굴은 조금 이게 그 얼굴은 약간 몽골 씨름 선수 같아도 예, 목소리가 잘생겼습니다. 잘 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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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면 잘생겼죠. 안녕. 잘 지냈어? 오늘은 뭐 먹었어?
그랬구나. 꼬막 형님이구나. 난 꼬막 정식 먹었어. 꼬막이 정말 살이 차오른 게 정말 맛있더구나. 너도 꼬막 먹었니? 근데 바로 얼굴 나오면 와장창. 고막 남친. 맞죠? 약간 실성할 것 같아요. 너무 더워가지고. 예. 저 Una furtiva 너무 못해요. Una furtiva 너무 어려워요. Una furtiva lacrima negli occhi. 제가 좀 이제 저는 이제 못생기진 않았는데 이게 사실 얼굴이 조금 이제 어떻게 생겼냐, 약간 얼굴이 약간 그 심해어 같이 생겼잖아요. 제 얼굴이. <clears throat> 송님 잘 가요. 제 얼굴이 약간 심해어 같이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어둠 속에서 불빛 내는 애들. 못생기진 않았죠. 예. 예, 맞아요. 걱정까지는 안 했는데 <laughs> 걱정하지 말라고 하시니까 걱정이 되네요. <laughs> 걱정을 안 하면 안 돼요. 예. 그래도 사람이 관리를 해야지. 이빨도 닦고, 그건 당연한 거지. 예, 눈썹 정리도 하고, 손톱도 깎고, 눈썹 정리도 하고, 이게 깨끗하게 청결을 유지하고, 그래야지 여자가 좋아합니다. 여기 남자분들 계세요? 너무 못생겼다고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자괴감 들지 마시고, 요즘은 못생겼어도 에너지랑 텐션, 그다음에 매력으로 승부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용석아, 너 공연할 때 불러줘라. 나 갈게 한번. 어. 언제 하노?
음치박치인데 혼자서 어떻게 관심 가지고 연습하면 좋을까요? 음치박치면은 음치박치면은 혼자서 어떻게 관심을 가지고 연습을 하면 좋을까요? 음치박치. 박치시면은 집에 메트로놈을 하나 사시고 음치시면은 옆에서 들어줄 사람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제 별로 생각보다 심플한 것이 노래를 공부처럼 생각하지 마시고 노래를 재미로 생각하세요. 공부가 재밌으시면 공부처럼 생각하셔도 돼요, 음악을. 근데 음악을 할 때 이거를 내가 음정이 안 맞으니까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이렇게 해야 되겠다 하면은 벌써 머리가 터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바로 예를 들어서 어떤 노래를 해야 되나 그러면은 동해물과 백두산이를 한다. 그러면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럼 강약 중강약을 넣으시든 뭐 이렇게 하면서 동해물과 백두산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알겠죠? <clears throat> 노래를 잘하고 싶지 않고 음치박치만 해결하고파요. 옆에서 누가 음을 맞다 틀리다 해요. 피아노를 쳐주면서 음을 맞추면 제대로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맞으면 맞는 대로 틀리면 틀리는 대로. 라프라스님, 음치박치만 해결되면 노래 거진 잘 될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많이 노래 들으세요. 좋아하는 거 많이 들으세요. 좋아하는 거 그냥 관심만 가져주면 노래는 어린아이랑 비슷해요. 이놈의 새끼, 내가 그거 하지 마라 그랬지, 요거 하지 마라 그랬지, 내가 저거 하라 그랬지, 이놈의 자식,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뭐 해라 저거 다 해라. 과잉 보호하면은 오히려 더 안 됩니다. 음악도 관심만 주시면 돼요. 애기처럼. 그래서 아이고 예쁘다, 음악 예쁘다, 노래 사랑해요. 오늘은 무슨 노래 들을까요? 오늘은 그러면은 오내 사랑 목련화야 들을까요? 응애 응애 오내 사랑 목련화야 그대 내 사랑 목련화야. 그렇게 하루 종일 듣다 보면은 음악이 좋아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내가 뭐 리듬을 타고 있어요. 오내 사랑 목련. 트로트가 좋으시면 트로트로 들으시고, 랩이 좋으시면 랩도 들으시고, 가스펠이 좋으시면 가스펠 들으시고, 흑인 음악 좋으시면 흑인 음악 들으시고, 요리가 좋으시면 요리를 하시고, 파 한 단을 미리 썰어 놓으시고, 그게 그거예요. 그러면은 완전 잘 될 거예요.
예. 꽃피는 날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응애 응애. 노래를 응애로 접근하세요. 저 배터리 5% 남았어요. 이제 갈게요. 다들 잘 지내시고 안부 인사 해봤습니다. 예, 5% 남았어요. 뭐 더 질문할 거 없죠? 한국은 가서 정착, 뭐 정착이 어디 있겠습니까? 나그네 인생. 나그네 인생.